오산 세마역 초역세권 입지에 13개 산업단지 14만 명 직주 근접 수요와 높은 미래 가치를 품고 있는 오산 세마 청광 플러스원입니다. 현재 준공 완료되어 즉시 입주 가능한데요. 다른 타입은 다 마감 완료 및 임대 중이고 C타입만 남아있는데요. 2룸, 2 화장실에 더블 복층이라 공간 활용성이 좋습니다. 옵션도 천정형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스타일러 등 풀옵션이라서 몸만 들어오면 되는데요. 인근 단지보다 3평이 넓지만 1억 정도 저렴해서 가격 경쟁력도 있습니다. 복층이라 천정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뛰어나고 거실과 안방 각각의 복층이 있어 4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 드레스룸, 서재, 취미 공간, 개인 오피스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단지 위치는 오산시 세교동 일원 세마역 10초 컷 초역세권입니다. 1번 국도 및 1211번 직행버스로 강남 이동이 편리하고 북오산 IC 통해 경부고속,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합니다. 한 정거장 거리에는 병점역이 있는데요. GTX-C, KTX, 동탄트램 예정돼 서울 접근성 향상, 미래가치 상승 전망됩니다. 수원, 기흥 삼성전자와 오산 가장산업단지 등 13개 산업단지 직주 근접 가능하고요. 인근 한신대, 오산대 2개 대학교도 가까워서 약 14만 명의 직장인부터 교직원 및 학생 등 다양한 임대 수요가 풍부합니다. 또한 세마역 인근으로 직주 근접 주거 수요 폭발적 증가가 전망되고 있는데요. 지식산업센터 4곳과 지곳 일반 산업단지가 조성 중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곳 일반 산업단지에는 세계 1위 반도체 소부장 기업 R&D 센터 및 반도체 등 첨단 산업기업들이 유치 중입니다. 게다가 세마역 인근 터미널 부지와 예비군 훈련장 부지 개발로 부동산 가치 상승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